아까 이제 그 이야기했던 건데, 일단 우리가 부활하면은 우리의 아까 아뢰야식이라는 게 있죠. 아뢰야식이 이게 어떻게 변해요? 부활하면은 빛으로 변합니다. 빛의 존재라고 그래요. 우리가 빛의 존재, 빛의 존재. 유전자가 빛으로 변합니다. 유전자. 이걸 유전자라고 볼 수 있어요. 유전자. 나의 유전자는. 근데 부활하지 못하면은 뭘로 변해요? 씨앗이야, 씨앗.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윤회할 수 있는. 이게 씨앗이야. 마음, 그래서 마음 씨야. 마음 씨. 그래서 우리가 마음씨 마시. 우리 민족은 깨달은 민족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언어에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 마음씨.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제 윤회라는 거예요. 윤회. 그래서 이 업장의 무게 때문에 이제 업장이 무거우니까 어떻게 돼? 쭉 가라앉아. 그러니까 지옥으로 들어가는 거야. 쭉 들어가니까 아귀가 되는 거고, 응? 아수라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축생이 되기도 하고, 그다음에 응? 인간이 되기도 하고, 천국으로 가기도 하고. 이게 막 윤회예요, 윤회. 이건 뭐야? 윤회를 끄는 거야. 윤회를 끄는 거야. 그래서 중생이 죽으면 자기 몸과 마음에 대한 집착과 상을 멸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옥에 들어가면 몸이 있는 것처럼 집착을 하기 때문에 고통과 두려움을 가집니다. 불구덩이, 칼날, 꼬챙이 등에 찔려도 육체는 없는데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눈을 뽑아라, 코를 뽑아라. 이러면은 너 죄가 눈으로 지은 죄가 많으니까 너 눈을 빼버려. 지옥에서. 근데 우리가 3단계 때 공부가 눈을 뽑는 공부예요. 코를 없애고 혀를 뽑고 귀를 자르고 이런 공부예요. 내 몸 자체를 해부하는 공부예요. 무슨 말 알겠죠? 중생이 죽은 만큼 지옥에 들어가서 심판을 받는 것에 대한 공포를 느낍니다. 자신의 죄, 업장이 늘어나기만 하면 죽음과 지옥에 대한 공포가 커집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걱정 많이 하죠. 다음에 내가 인간으로 태어날지, 응? 축생으로 태어날지, 지옥에 있을지, 아귀로 태어날지. 왜 걱정을 해? 지금 없앨 수 있잖아. 뭘로? 탐진치 참회를 하면서 이 업장을 줄여갈 수가 있는데 안 하고 있는 거죠. 그냥 걱정만 하고 있어. 그러면 걱정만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뭐예요? 계속 업장만 늘어가고 있는 거지. 그죠? 그래서 윤회의 법칙은 뭐다? 윤회의 법칙은 내 마음의 질량에 의해서. 뭐예요? 업장의 질량에 의해서 철저하죠.
그러면 뭐만 없애면 돼요? 업장을 없애면 된단 말이에요. 업장 소멸 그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업장 소멸. 그럼 업장 소멸하는 방법이 뭐예요? 참회하는 거예요. 참회. 진실과 화심으로. 자, 그래서 예수님이 하는 거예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자, 무거운 짐이라는 건 뭐예요? 무거운 짐이라는 건 우리는 업장의 무게를 계속 달고 다닌다 이 말이에요. 그럼 항상 마음 자체가 불안과 공포예요. 항상 고통 속에 있잖아. 그래서 나에게 오라. 이건 뭐예요? 내 행법을 해라. 예수님은 뭐라 그랬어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있다고 그랬잖아요. 회개하니까 내 마음의 상태는 점점 더 어떻게 돼요? 천국과 가까이 되는 거예요. 공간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 알겠어요? 점점 더 천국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내 마음이. 그래서 너희를 쉬게 하리라. 뭐예요? 안식에 들어가게 한다. 빛으로 가게 해줄게. 하늘로 가게 해줄게. 요겁니다. 제 업장을 비우는 방법은 진실과 화심으로 참회 회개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부처님께 참회 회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당사자에게 하는 겁니다. 자, 엄마한테 잘못했는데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엄마한테 잘못했습니다. 그게 아니라 엄마 내가 잘못했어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머니 돌아가셨다. 그럼 앞에 계신다고 생각하고 왜? 이거는 진동 파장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애기몽, 애연, 천국과 지옥, 영적인 육체이탈. 일반인들도 애기몽, 애연, 천국과 지옥을 다녀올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 마음의 조건이 안 되어 있기 때문에 경험하지 못한 거예요. 3단계 몸명상, 4단계 지혜 단계에서는 개체를 멸하였기 때문에 명상 중에 자유자재로 왔다 갔다 합니다. 그래서 내 의식과 무의식이 있죠. 무의식과 의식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게 돼 있어요. 원래는 이 짬뽕이 돼 있는 상태에서. 그래서 원래는 내가 완전한 하나의 빛의 형상이었다고 하면은 이걸 싸고 있는 뭐예요? 나라는 개체 마음이 이게 가리고 있는 거예요. 내 본래 모습은 요거예요. 본래 모습은. 본래 모습은 다 있는데 이 업장으로 다 가려버린 거예요. 탐진치 마음으로 가려버린 거예요. 상을 가지고 다 만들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우상을 섬기지 말라는 이유가 이거예요. 우상은 뭐예요? 우상이? 만든 게 우상이 아니라 나 위에 다른 것을 갖다가 하는 거예요.
나를 제일 사랑을 해야 돼. 나를 제일 사랑해야 돼. 근데 이때 나는 누구야? 본래의 나야. 본래의 모습이 나야. 그래서 나 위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는 이유가 뭐냐면은 다른 데서 찾지 말고 네 안에서 찾아라는 뜻이에요. 네 안에서. 너 안에 있는데 왜 그러냐? 왜? 뭘 하면 되는데? 이것만 벗겨내면 되는데. 이것만 벗겨내면 본래 모습으로 돌아오는데. 네, 오세요. 그래서 이 말이 딱 맞아요. 내 마음 상태에 따라서 유체이탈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유체이탈을 경험하고 이런 게 다 달라져요. 왜? 내가 그렇게 보고 있기 때문에, 내 마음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내가 검은 안경을 쓰고 있으면 전 세상이 어떻게 보여요? 까맣게 보이고, 빨간 거 쓰면 빨갛게 보이고. 네 마음 자체가 탐진치 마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유체이탈을 하더라도 어떻게 보여요? 다 내 사심으로 보여.
네.
근데 이제 스님이나 신부님도 같은 경우나 목사님 같은 경우는 정말 영적으로 참회하고 좀 그런 분들 있죠. 정말 자기 개체를 위해서 산 게 아니라 정말 봉사하고 사랑하고 사는 사람들을 보면은 그 사람들은 영혼이 어떻게 돼요? 막죠.
네.
그럼 유체이탈 할 때 어떻게 돼요? 거의 개체 마음이 남아있어요? 없어요? 없잖아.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 그대로 보게 돼 있어요. 신기한 게 있어요. 용이라는 거죠. 용, 용.
네.
용은 실제로 있는 건데 이게 차원이 다른 거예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우리가 지금 이 욕계 세계에서는 이걸 볼 수가 없어요. 그리고 하늘의 세계에서는 이게 이제 5단계에서 나와요. 이 채널이 하나씩 바꿔줘야 돼. 하나씩 장착이 돼. 그러면 자, 서양인이 본, 기독교인이 본 용하고 동양인이 본 용하고는 어때요? 달라. 이게 왜 그러냐면은 동양적인 사고에서 자라온 사람이 보는 용하고 서구적인 거, 그 다음에 기독교에서 들어온 용하고 틀리다 이 말이에요. 무슨 말 알겠어요? 또 그럼 천사는? 천사도 마찬가지예요. 천사도 서양인이 본 천사하고 동양인이 본 천사가 다 달라. 그러니까 동양인이 본 천사는 머리도 검았고 이렇게 나타난다고 하면은 서양에서 나오는 천사는 자기들이 다 그 모습으로 봤잖아요. 그러니까 다 뭘로 보여? 서양 서구적인 모습으로 천사가 보이는 거야. 이 말이 무슨 뜻인지 알겠어요? 동양인이든 서양인이든 만약 그 진짜 하늘의 모습을 본 거라고 하면은 모습은 달라요, 같아요? 똑같은 모습을 봐야 돼.
근데 자기의 종교적인 배경, 그 다음 자기가 살아온 배경, 그 다음에 문화, 이거에 의해서도 내가 경험한 그런 하늘의 모습이 달라요. 지옥에 관련된 부분도 달라. 내가 불교인 사람이 불교를 때 왜 가끔씩 들었잖아. 불교에 대해서 지옥에 대한 걸 들었잖아. 그러면 그 모습이 가미가 돼요. 무슨 말 알겠죠? 그러니까 완전한 이걸 보기 위해서는 내 마음 상태가 완전히 개체가 멸해버려야 돼. 그래서 하늘과 하나가 될 때는 정말 진짜 모습을 볼 수가 있어. 진짜의 하늘의 모습, 진짜의 지옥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런데 이제 보통 여기까지를 못 가고 와서 경험하는 걸 이야기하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거예요. 결국. 이제 이해 갔죠? 응? 우리도 자연스럽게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참회 회개를 많이 하면 무념무상에 들어갑니다. 거기서 선정과 명상, 기도를 많이 하게 되면 부처님이나 하나님이나 하나가 되려고 하면은 영혼이 맑아집니다. 그래서 내가 막 절구하고 기도하고 하잖아요. 그 마음이 감동이 돼서 이게 육체이탈이라든가 또는 꿈으로 나타나거나 이 모습이 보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내 안에 본래의 자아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육체이탈을 하는 게 내 본래의 자아와 교류를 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게 교류가 막 시작한 거예요. 내가 얼마나 맑은 의식이 있는지에 따라, 개체 마음이 있는지에 따라 그것을 해석하고 경험하고 받아들이는 정도가 다릅니다. 그래서 이제 5번은 아까 그거죠. 교통사고라든가 육체적 죽음 직전, 가사 상태에서의 육체이탈. 이거는 이제 어때요? 이제 가사 상태는 거의 죽는 거예요. 죽다 보니까 여기서 바로 죽음으로 갈 수도 있고 다시 돌아올 수 있는 왔다 갔다 단계예요. 무슨 말 알겠죠? 교통사고로 인해서 의식을 잃은 경우라든가 그때는 이제 생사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이때는 경험하는 게 달라요. 그래서 여기 아까 용, 천사 이런 게 다 틀리단 말이에요. 천국과 지옥이 다 틀려요. 무슨 말 알겠죠? 그 다음에 만약 이때 이제 진짜 하늘의 본래 모습과 본래 모습을 봤어. 여기서 본래 모습을 보여. 그러면은 이 본래 모습이 보인다는 것은 뭐냐면은 이 사람이 계속 참회를 하고 있는 사람이야. 그러면은 죽을 때도 참회를 합니다. 그래서 계속 참회를 하고 하면은 어떻게 돼요? 막 업장이 그때는 더 빨리 지워질 수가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본 모습을 빨리 닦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본 모습을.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본래 모습이 더 잘 드러날 수가 있어. 참회를 계속 했던 사람들은. 그럼 빨리 없앨 수가 있어. 의식이 하니까 이거는. 죽어도 의식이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때 몸에 대한 질병이 바뀌어버려요. 왜? 파동과 진동이 바뀌어버려요. 몸의 유전자가 빛의 유전자로 바뀌었다고 생각하면은 몸이 달라집니다. 달라져 버려요. 그러니까 건강한 상태로 다시 돌아와. 그러니까 암이 없어져 버리는 경우가 있어. 이렇게. 암 덩어리는 상당히 안 좋은 거지만은 이게 유전자가 바뀌고 파동이 바뀌고 이러면서 바뀌어버려요, 몸이. 그래서 건강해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 티베트 쪽에, 특히 티베트 쪽의 명상 중에 유체이탈을 계속 시키는 명상을 시키는 데가 있어요. 그게 이제 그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얘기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신내림 받은 무당도 진동을 하고 이렇게 상대방의 아뢰야식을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뭐예요? 어둠으로 보는 거예요. 어둠. 요거는 하면 안 돼. 어둠 이거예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더 높은 영을 볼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러니까 의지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헛것이 보여. 헛것이. 어둡게 보여. 그래서 이런 경우는 빛은 어둠을 이길 수 없다가 가장 큰 그런 거야. 왜? 우리는 뭘로 지향을 해? 빛으로 가는 거잖아요. 빛으로. 빛이 되기 위해서 우리는 명상을 하고 공부하는데 무당은 뭐예요? 어둠이에요. 어둠. 어둠을 쫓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 반대로 가는 겁니다. 왜 알 수 있냐? 이 아뢰야식이 뭘로 나타나기 때문에 진동과 파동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진동과 파동을 느낄 수가 있어. 영 안이 열리면은 귀 안이라고 하죠. 귀, 귀문. 그게 그러니까 그걸로 할 수가 있는데 이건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 한의원에도 무당들이 엄청 많이 와. 친구들도 오고 뭐 하는데 나를 못 봐요. 예. 그런 부분 절대 이야기 안 해요. 딴 사람한테 가면 막 이야기를 하잖아. <laughs> 막 아니 뭐 전에는 뭐하고 뭐. 근데 나한테는 한마디도 못 해. 그게 이 명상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영적인 상태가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무념무상에 들어가 있어요. 그 신내림 받고 하는 사람도. 근데 거기서 더 이상 나아갈 수가 없어요. 왜? 어둠의 빛으로 어둠의 그 상태로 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부처님이나 예수님이나 이 빛이 되신 분들은 병든 자 그냥 치유하는 능력이 있죠. 그게 진짜 치료를 해요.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이렇게 보면은 일단은 1단계는 빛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의식이 있는 거고 일제 성인이 의통이 되는 거고, 이렇게 이제 점점 가요. 근데 이제 의통이 된단 말이에요, 의통이. 그러니까 일반인도 치료를 그냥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러면 부처님하고 예수님한테 그러면 어떻게 치료해요? 그러면 대답을 뭐라고 할까요? 예수님이 많은 기적을 보였잖아요. 그거는 과정 중에 거쳐가는 능력이야. 그 단계가 되면 능력이 돼. 근데 어떻게 치료해야 돼? 그냥 하지 뭐. 그냥 다 보인다. 그렇게 이야기를 한다. 그러면 이제 3단계 때 보면은 내가 조각조각이 탁 없으면은 내가 명상하다가 나 윤경수 사라져! 그러면 탁 없어져. 그럼 누구도 누구 없어져! 그러면 몸이 육체를 갖고 있잖아요. 이게 육체가 없어져. 팍 없어지고 이 형태의 마음이 그냥 빛나게 돼 있어. 그럼 거기에서 있던 마음, 이거 그냥 어떤 마음 이렇게 빼. 씻어낼 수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보입니다. 보여. 빛이신 분들은 귀신을 어떻게 보고 어떻게 쫓느냐 궁금하시죠? 그냥 보시고 그냥 하십니다. 귀신은 빛이신 분들에게 훤하게 보입니다. 그냥 빛으로 말씀으로 나가라 하면 갈 수밖에 없습니다. 중생들은 빛의 덩어리입니다. 그러나 그 빛의 덩어리는 빛의 강도가 다 다릅니다. 우리가 빛의 씨앗이지만은 이 빛의 강도가 다 달라요. 크기도 다르고 밝기도 다르고 이렇게 진동수도 다르죠. 빛의 덩어리를 육신이라는 몸의 그릇으로 담고 있는 것입니다. 빛의 존재가 중생을 보면 중생의 육신인 몸이 깨지면서 사람의 빛 덩어리가 그대로 보입니다. 슬픔, 공포, 이기심 이런 것 다. 그래서 이건 떼어내는 겁니다. 그냥. 오염이 있는 거 그냥 떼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탱화를 보면은 어떤 사람들은 이걸 이제 빛이 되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이걸 동그랗게 그려놨죠. 동그랗게. 근데 동그랗게 안 그려진 사람들도 가끔씩 돌아다닙니다. 그건 왜 그래요? 그 사람들은 빛이 되신 분들이 아니야. 근데도 하늘 거기에 나타나. 왜 나타나냐? 공덕을 쌓는다. 공덕을 쌓는다. 그래서 이분들이 공부를 미리 할 수 있게 공덕을 쌓으신 분들은 그렇게 와서 공부를 하게 만듭니다. 그런 걸 알고 있어요. 그래서 공덕이 중요한 거예요. 공덕이라는 건 그때도 설명을 했지만은 항상 상대를 위하고 항상 상대를 섬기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마음으로 할 때는 공덕이 돼요. 그러니까 제가 침을 놓을 때, 아, 이 환자는 이렇게 한 5번 오면 돈이 얼마 되겠다. 이 개체 마음으로 하잖아. 이거는 다 업이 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왔을 때, 아, 정말 빨리 건강해지고 빨리 이 사람이 행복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하잖아. 이게 공덕이 되는 거야. 그럼 똑같은 일을 할 때 어떤 사람은 업이 되고 어떤 사람은 공덕이 되는 거지. 내가 착한 일을 하더라도 내가 500만 원을 여기 고아원에 기부를 하더라도 내가 좀 잘한 척, 착한 척을 좀 해야지. 내가 신문에도 내야지. 뭐 이런 마음으로 했다. 그럼 그게 더 뭐가 돼? 선업이 되는 거야. 선업. 선업. 내가 뭔가 기대를 하고. 그러니까 선업이 되는 거야. 선업. 그것도 업이야. 업. 착한 일이지만은 업이야. 내가 참회를 해야 되는 거야. 선업은 내가 기부를 했어. 500만 원. 착한 일을 했으니까 이거는 참회를 안 해도 되겠다고 생각하잖아. 근데 그게 참회해야 돼. 왜? 내가 기대를 갖고 했기 때문에. 내가 남들한테 칭찬을 받기 위해서 내가 아, 저 사람 정말 열심히, 정말 좋은 일 했구나. 이런 걸 듣기 위해서 내가 했었어. 그럼 그것도 업이. 그것도 참회를 해야 돼. 우리 선업은 참회 안 해도 된 줄 알았잖아. 어? 마음으로 지은 죄 참회해야 돼요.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여러분 또 해야 될 게 뭐냐면은 2단계 때 공부가 또 중요한 게 이쁜 여자가 지나갔어. 어우, 이쁘다, 저 여자. 뭐 어떻게 하고 싶다. 아니면 그냥 아, 이쁘다. 시비 분별만 해도 그것도 참회해야 돼. 그러면 죄를 안 짓는 방법은 지나가는 사람 처음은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laughs> 그렇게 감사와 축원하는 거야. 이렇게 나를 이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소장님 감사하고 항상 건강하시고 하시는 일 잘 되시고 가정이 평화를 이루시고 또 어떻게 가장 큰 그 축원은 뭐예요? 빨리 참회를 하셔서 빨리 빛이 되세요. 빛의 존재가 되세요. 지혜를 얻기 바랍니다. 이렇게 명상 그 축원이 되는 거예요. 우리 12분 잘하는 놈들이 성한이 항상 12분을 하지. 얘는 아주 12분 강해. 아니, 저 못생기면은 무조건 이거야. <laughs> 인간으로 취급 안 해. <laughs> 여자로 취급 안 하고. 얼굴 빨개진 거 봐라. 안 돼.
전생에 죄를 지었다고 생각해요.
그렇지, 죄를 지었다. <laughs> 그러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12분별 자체가 나중에는 2단계 때는 아, 이것도 죄구나를 아는 게 이게 중요해요. 2단계 때는 그래서 12분별을 2단계 때는 12분별 무슨 말 알겠죠? 12분별하고 판단하고 이것도 죄단 말이에요. 아까 선업도. 그 다음에 내가 와이프를 사랑하지만은 더 사랑해주지 못하는 것도 죄가 돼요. 그러니까 해줄 수 있는데도 안 해준 것. 그건 죄라고 생각 안 하잖아요. 이게 그런 것들. 더 사랑할 수도 있고, 더 감사할 수도 있고, 더 응? 섬길 수가 있었는데 그걸 못하는 것들도 뭐가 된다? 죄가 됩니다. 그럼 내 죄를 가득 털 수가 있잖아요. 응? 그렇게 되는 거예요. 자, 참회 회개가 우리 공부에 처음 시작한 이유는 뭐예요? 자, 지훈이 샤워를 한 3일 동안 안 했어. 어떻게 돼, 몸이?
더러워져.
더러워지지. 이 자체로 냄새 나서 막 싫지. 그러면 참회가 뭘까? 마음의 샤워야. 마음을 씻는 거거든. 참회를 계속 해야 마음을 씻는 건데 마음이 계속 더러워지면 어떻게 돼? 마음이 얼마나 냄새나고 지저분하고. 그래. 마음의 샤워를 해야 될 거 아니야. 마음의 샤워. 그래서 참회 회개하는 이유는 1단계에서는 내가 죽어야 할 이유를 아는 것이고 죽어야 할 존재임을 인정하고 그래야 진짜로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죽어야 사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참회를 하다 보니까 이 탐진치 마음이 없어져 보니까 이때 아, 탐진치 마음이 뭐구나, 객체 마음이 뭐구나를 알아. 분리되기 전에는 절대 못 알아. 너 때가 반에 막 엄청 더러웠어 몸이. 근데 네가 더러운지를 어떻게 알아? 때가 나오니까 알잖아. 이거는 뭘 했기 때문에? 분리가 됐기 때문에. 이 객체 마음도 내 본래 모습에서 분리가 돼야 탐진치가 뭔지 알 수가 있다. 그래서 자, 2단계는 아까 뭐라 그랬어요? 바로 죽는 연습이란 말이에요. 죽는 명상이란 말이에요. 그죠? 2단계는. 2단계 들어가기 위한 방법은 뭐예요? 내가 죽어야 할 이유를 아는 거고. 무슨 말 알겠죠? 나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 객체를 보는 거고. 그게 견성인 겁니다. 그래서 내가 누구인가? 내가 왜 그 이유가 되는가? 내가 왜 죽어야 되는가? 이 공부가 참회하는 방법으로 나와야 돼요. 그래야 1단계 수료증을 줍니다. 네, 무슨 말 알겠죠? 그래서 참회부터 시작해야 돼요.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하는데, 우리 유 원장님이 참회 공부를 안 하고 이제 그 전에 공부하던, 전생에 공부하던 게 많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바로 무념무상이 들어가 있는 경우가 꽤 많아요. 내가 왜 이렇게 살아야 되나, 뭐 이러다 계속 그 생각만 하고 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게 전생에 공부했던 그 패턴들 이제 그에 의해서 이게 이제 오는데, 이제 무념무상이 바로 들어갈 수가 있지. 그런데 참회 해결 안 하니까 그 안에서만 30년, 60년을 사는 거야. 그럼 그 사람이 더 이상 나아가지도 못하고 응? 계속 정체되어 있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항상 의욕이 없으면서 우울해. 우울해. 그래서 빨리 이 생을 빨리 떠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거야. 그게 아니라 아까 벗어나는 길이 있는 거야. 근데 참회를 안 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자기가 2단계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하고 다른 존재인 줄 알아. 그래서 막 약간은 속으로는 우쭈우쭈해. 우쭈쭈쭈해. 근데 그게 아니야. 참회 해결을 하지 않으니까 절대 자기 중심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 상대가 보이지가 않아. 무념무상에서는 자기밖에 안 보여. 자기밖에. 그럼 절대 벗어날 수가 없어. 아까 벗어나는 길이 있잖아. 뭐라 그랬어요? 감사와 섬김으로써 사무량심 명상을 해야 무념무상에서 벗어날 수가 있어. 내 중심에서 벗어나야 무념무상에 벗어나는 거지. 그렇잖아요. 근데 항상 무념무상에 들어갈 때는 어둡고 칠흑 같고 내 중심으로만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죽음을 받아들이고 죽음을 받아들여서 죽음에 대한 명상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된 다음에 넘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여기서 끝낼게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